미국 경제 현재 어떤 상황일까요? 대기업과 중소기업, 부채 한도 그리고 성장률 둔화까지 지금 바로 알려줄게요. 일. 대기업의 성장 그래프 vs 중소기업의 어려운 상황. 최근 미국에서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경제적 격차가 급격히 확대되고 있습니다. 대기업들은 높은 수익과 기술 혁신 덕분에 계속 성장 중인 반면 중소기업은 팬데믹 이후 고용, 공급망, 노동력 부족 등 여러 문제에 시달리고 있어요. 경제의 두 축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 격차가 더 커지면서 중소기업들은 더욱 어려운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 미국의 부채 한도는 또 다른 큰 문제입니다. 정부의 부채가 한도를 넘기면 채무 불이행 위험에 처하게 되는데 이를 해결하기 위한 협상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어요. 부채 한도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정부의 주요 프로그램들이 중단될 수 있고 이는 금융시장에 큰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의회와 백악관은 갈수록 극단적인 협상 상황에 놓였고 경제 불확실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삼. 미국의 경제 성장률 둔화. 마지막으로 미국 경제 성장률도 둔화되고 있습니다. 최근 지디피 성장률이 예상보다 낮아지면서 경제 불안감이 커졌죠. 고물가와 금리 인상이 소비자 지출을 위축시키고 기업들도 불확실한 경제 상황에 대비하고 있어요. 전문가들은 이 둔화가 단기적인 현상이 아니라 더 길게 이어질 가능성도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 갈수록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더 많은 경제 뉴스 놓치지 마세요.